햄버거랑 감자튀김 하나, 그리고 샐러드랑 커피도 줘요. 자, 햄버거랑 아! 산타 할아버지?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짜양파입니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요, 키오스크. 늦은 밤에 음식점에서 일어나는 수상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근무 1일차. 나는 심야 음식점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 가짜양파라고 한다. 뭐야? 아, 일하기 싫어. 여보세요? 반갑다 신입. 마이클 사장이야. 처음이니만큼 힘내도록 해. 전에 있던 남자는 오래 못했는데 넌 잘해낼 거라 믿어. 요리할 때 도움이 필요하면 테이블 위에 있는 레시피북을 확인해봐. 필요한 정보는 창고에 다 있을 거야. 자정에 마감하고 나면 문도 꼭 닫고 가줘. 에이씨, 일하기 진짜 싫은데. 어, 뭐야? 누구세요?
저는 다른 분인 것 같은데 새로 오셨나 보네요. 원래 밤에는 잘 안 나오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요. 플레인 핫도그 하나 주실래요?
아, 뭔 플레인 핫도그니 뭐니, 그게 뭔데 이 사람아. 아, 정말. 빵에 소세지를 낑겨서 처먹어 이씨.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고마워요. 여기요. 남은 돈 팁이에요.
아리가또네. <laughs> 네, 어서오세요 손님. 치즈버거 하나만 주세요. 치즈버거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맛있게 만들어드릴게요. 손님 기다려주세요. 어이, 저 치즈. 그리고 치즈도 위생 최고네요. 에이, 처먹어. 고기를 구워줘요. 빵에다 넣고. 뭐야, 야채 안 넣어? 야채 넣어서 싫어하는 거야? 자, 치즈버거입니다. 됐습니다. 당신이 내 은인이에요. 전에 있었던 직원보다 당신이 훨씬 낫네요. 여기요, 팁 좀 주고 갈게요. 아리가또네. 와하하하. 뭐요? 햄버거랑 핫도그 하나 부탁해요. 가야 할 곳이 있어서 빨리 좀 부탁해요. 어? 빨리?
Hamburg.
맛이 핫도그요? 고마워요. 당신이 최고예요. 직업정신이 멋지네요. 근데 뒤에 있는 사람도 직원인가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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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야, 이 싸가지! 여기까지 할게요. 아, 놀래라, 씨. 주문하신 양케첩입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그럼요. 여기서 혼자 일하는 거 무섭지 않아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모르시나 보군요. 사실 내 친구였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편집증 증세를 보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걔를 만났을 때 두려움이 가득한 눈으로 날 보고 있었어요. Anyway, 가야겠네요. 아리가또네. 소신이요, 제발. 아, 소신이요, 제발. 퇴근하고 싶어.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안녕하세요. 혹시 동물 좋아하세요? 되게 흥미로운 존재들이지 않아요? 전 동물은 안 키우지만 강아지를 꼭 보고 싶어요. 여튼 햄버거랑 맥주 2개씩 주세요. 아유, 2개나 시켜 주문하냐.
머스타드, 케첩. 자, 주문하신 햄버거입니다. 냉장고 소리 봐, 무서워. 여기요. 너무 고마워요. 나중에 봐요. 아이 참. 퇴근이다. 근무 커피 기계 생겼네. 신입, 어제 저 근무하느라 너무 고생했어. 어젯밤에는 쌀쌀해서인지 사람들이 따뜻한 걸 찾더라. 그래서 커피 머신을 새로 장만했어. 이제 걱정 없이 주문받을 수 있지. Good luck. 안녕하세요. 하루 종일 풍선이나 만지니까 배가 고프네요. 핫도그랑 커피 한잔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뭐야, 광대가 있어. 늙은 말티즈 같이 생겼네요. 어허, 손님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어이! 자, 주문하신 커피입니다. 고마워요. 여기요. 고생하셨어요. 퇴근해보겠습니다. 휴. 근무 3일차. 어이구, 지금 왜 이렇게 난리야, 길이? 샐러드 그릇? 샐러드도 해? 맙소사. 안녕 꼬마야. 지나가다 예쁜 나무 그릇이 있더라고. 그래서 말이야, 메뉴에 샐러드가 추가됐어. 나중에 자세히 얘기해줄게. 나 안해. 나 안해. 샐러드 안해. 진짜 이렇게 환경이 좋은 음식점이 어디 있을까? 위생 1순위. 왜 손님이 안 오지? 맞다. 안녕하세요. 동물 다큐멘터리를 보려고요. 그제 다 같이 먹으러 왔어요. 샐러드 2개, 그리고 콜라 2개. 바퀴벌레야 지들이 이 집을 좋아합니다. 깨끗해 그래도. 근데 샐러드랑 콜라는 무슨 조합이에요 선생님? 밥을 먹을 줄을 몰라. 감사합니다. 나중에 봐요. 아리가또네. 패티 좀 더 꺼내놓을까? 뭐예요? 핫도그랑 시원한 맥주 하나 줘. 또 당신이네요? 지난번에 돈도 안 내시고 음식만 가지고 도망갔잖아요. 이번에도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 손님을 이딴 식으로 대하는 거야. 당신 큰 실수한 거야. 두고 봐. 방사능 소시지 뭐예요? 밖에 던진 음식들이 썩었는데 저게 안 치워져. 맥주 하나랑 핫도그에 케첩이랑 머스타드 뿌려주시고요. 샐러드 하나 주세요. 싫어요. 알아서 드세요. 이씨. 케첩. 미안합니다 손님. 미안합니다 손님. 자, 주문하신 맥주입니다. 여기요. 고마워요. 어제 교통사고로 사람이 죽었다는데 들었어요? 그 사람 아내가 다른 남자랑 바람나서 집을 나갔다다. 조사해보니 음주운전이었대요. 음주운전이 얼마나 위험한지도 모르고. 수고하세요. 아 진짜 왜 자꾸 불이 꺼지냐고. 진짜. 자식아! 아! 뭐야 이게 갑자기. 폐엄 마렵네. 퇴근해야겠어.
이제 공포게임보다 신메뉴 공포증에 걸렸어요. 그니까. 양상추, 양파, 토마토. 고마워요. 경찰이 조사 과정에서 시신을 발견했어요. 여기서 일했던 내 친구. <gasps> 야, 여기 일했던 사람 죽었대. 그 다음은 나잖아. 여기서 일했던 내 친구예요. 그 자식. 부검 결과를 보니까 50번이나 넘게 칼로 난돌진 당했다네요. 시신도 이 근처 공원 풀 속에 있었대요. 이 빗속에서 외롭게 썩어가고 있던 거예요. 그런 일을 당할 이유가 없는 친구인데 대체 왜? 그 누구여도 그런 일은 당해선 안 되지만 마음이 좋지 않네요. 잔돈 두고 갈게요. 당신도 조심하세요. 아, 왜 이런 말 하는 거야? 왜 무슨 일이야? 혹시 뭐 있었어 방금? 아하하. 빵 거의 다 썼지. 빵이랑 저기요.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안전검사 <laughs> 야, 어떡하니? 지난번에 테스트용으로 하나 주문했었는데 이 가게는 통과. 아, 통과요? 그치. 아, 그치. 그럼. 누가 이번에 이 주변에 쥐가 많다고 제보했었더라고요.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음식을 재활용한다던데. 이곳이 그 가게는 아닌 것 같네요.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해주세요. 햄버거랑 계란 후라이 소시지 그리고 콜라 하나 주세요. 그럼요, 물론이죠. 위생이 최고인 회사. 여기요. 감사합니다. 퇴근. 휴. 근무 5일차. 아, 진짜 마지막 뭘까? 튀김기 추가했어 얘들아. 감자튀김 하나 봐. 감자튀김.
아이 신입, 튀김기랑 냉동 창고를 좋은 가격에 팔길래 가져왔어. 이제 튀김류도 팔 거니까 숙지해두고 화상 입지 않게 늘 조심하라고. 지켜볼 거야 신입.
야호, 냉장고 생겼다. 어니언링 너게 감자튀김 3개 얘들아. 맙소사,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잘 있다. 아, 진짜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도망쳐도 소용없어.
아, 또 너야? 아, 정말 연쇄살인마한테 찍혔다. 얘들아 어떡하니? 어디든 다 쓸 수 있겠는데.
반가워요. 계란 후라이랑 소세지 2개씩 주시고요. 햄버거랑 어니언링도 주세요.
알겠어요. 일단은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공원에서 사건이 터진 이후로 근처에도 안 가요.
공원 근처인 여긴 오시네요 손님. 그니까 왜 여긴 오냐고. 아, 또 불 꺼지고 위용 척 불 꺼진 다음에 이제 이봐 내가 경고했지 하면서 칼 들고 왜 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햄버거랑 감자튀김 하나 그리고 샐러드랑 커피도 줘요.
자, 햄버거랑 아! 산타 할아버지? 커피 아씨. 아.
어? 방금 띵 했는데 사람이 없어. 야, 띵 했는데 분명? 가까이 가볼까? 무서워. 가면 뭐 갑자기 왜 하는 거 아니야? 아, 제발. 나온다. 아! 어떻게 비명소리가 고음이죠? 비명소리는 원래 고음이에요. 경찰 아저씨.
공원에서 살인을 목격한 증인이 있었어. 너가 말했던 사람과 동일한 착장이더군. 얼마 전 감옥에서 탈출한 죄수였어. 굉장히 위험한 죄수이니까 조심해. 혹시나 또 만나게 되면 바로 경찰에 신고하고. 오늘은 팬케이크랑 커피 2개씩 부탁드립니다. 됐어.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잔돈은 가지렴. 고마워요.
어! 불이 왜 꺼지는 걸까요? 아, 선물이 왔는데? Present for you인데? 뒤를 봐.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 에! 당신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오라 했어. 오라 했어. 이 아저씨 먹튀 아저씨네. 그쵸? 예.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나 죽을 뻔했어요. 방금 죽을 뻔했어요. 맙소사, 무슨 일이에요? 예? 먹튀하는 연쇄살인마에게 찍혀서 죽을 뻔한 주인공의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뭐야?